어, 어? 안녕하세요.
네. 그렇잖아도 엄마랑 통화하는 거 들었어요.
아, 먹을 것 좀 만들어 왔는데 같이 드실래요?
아니요. 전 지금 회사 들어가 봐야 해서. 그럼.
네.
우리 서준이 불러 말아야! 어?
이거 나요! 경찰 부를 거야!
불러!
너 뭐야?
수아 오빠.
네가 우리 와이프 머리채를 왜 잡아?
아, 아, 진짜 지워버리고 싶다.
자. <laughs>
어머, 맛있겠다.
약밥 가지고 약밥 롤 한번 만들어봤어요.
어, 음, 단호박이 들어가니까 이런 맛이 나네요.
아, 어울려요?
음, <laughs> 정말 맛있다. 아니, 이렇게 맛있는 걸 어떻게 날 갖다 줄 생각을 했어요?
네. 가끔은 맛있는 음식이 마음의 병을 치유해 주더라고요.
아, 아, 어제 내 모습 좀 당황스러웠죠?
아, 당황스럽진 않았는데 좀 아팠어요. 이상하게 사모님 우시는 모습을 보면 제가 좀 그래요. 뭐랄까, 웃게 해드리고 싶달까? <laughs> 근데 제가 유머 감각이 좀 떨어져서요.
거참 신기하네. 근데 난 왜 은현수 씨랑 같이 있으면 이렇게 웃음이 날까?
<laughs> 제가요, 다른 건 몰라도 맛있는 음식으로 기분 풀어드리는 건 해드릴게요. 아, 저, 저 그만 가봐야겠어요. 드리고 싶은 분이 한 분 더 계셔서요.
서준이 형, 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저번에 준아 누나 왜 울면서 간 거야? 혹시 형은 알아?
아무리 오랜만에 가도 고향은 고향이더라고요. 전에 살던 집에도 갔었는데요. 대문색만 바뀌었지 똑같더라고요. <laughs> 고향이라는 게 그래서 좋은가 봐요. 언제 가도 옛날 생각 나게 하는 거 보면. 아유, 식사하시는데 죄송해요. 제가 너무 떠들죠.
괜찮아요. 혼자 적적이 먹다가 재밌고 좋네요.
입에는 맞으세요?
음, 아주 맛있어요.
다행이다.
나도 다행이네.
네?
지난번보다 얼굴이 밝아 보여서.
든든한 친정이 생긴 기분이에요.
응?
그때 해주셨던 말씀, 엄마 보고 싶으면 언제든 와라. 그 말씀이 왜 이렇게 힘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 다들 여기 계셨네요?
어, 어, 어서 어서.
점심시간이잖아. 응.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야?
아, 이거 갈비요.
아이고, 아니 소순속 하나 먹지 뭐 이런 거를. 아유 참.
저야 밖에서도 잘 먹고 다니잖아요.
아유 참. 아유 참.
제 근데 고모, 혹시 준아 한의원 왔다 울고 갔어요?
에?
어?
맞아요?
누, 누가 그래?
초원이 가요.
걔 또 쓸데없는 소리 해가지고.
그럼 할머니께서 혼내셨어요?
어, 글쎄 나는 잘 모르겠고.
어,
어, 당신 혹시 알아?
내가?
어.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어.
<laughs>
할머니 지금 어디 계세요?
어, 장모님이 어디 계실?
원장실에. 어.
아,
저 그럼 할머니 뵙고 갈게요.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럴래? 아, 그, 아, 그래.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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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준아가 서준이 뒷조사한 거 설마 엄마가 서준한테 얘기하는 건 아니겠지? 어?
이제 이게 장모님 입이 요 요 요 요 요 주둥이랑 요 주둥이랑 요 주, 요 주둥이랑 똑같냐? 요 주둥이랑? 어휴,
빈말이 아니라 정말로 엄마가 보고 싶을 땐 언제든 여기로 와요. 우리 손주도 어린 시절 통영에서 보냈다고. 그래서 그런가 그쪽도 통영에서 살았다니까 손녀딸 같고 각별한 마음이 드네.
네.
할머니.
어, 어, 안녕하세요.
네. 아니, 어디 또 안 좋아요?
아, 아니요. 원장님 뵈러 왔어요. 저, 그럼 두 분 말씀 나누세요. 전 이만.
어, 잘 먹었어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그래요.
아,
어쩐 일이냐?
아, 네. 할머니, 그 혹시 준아 혼내셨어요?
응? 어, 내 좀 나무래줬다.
왜요?
별일 아니야. 그것 때문에 왔니?
네. 할머니가 혼내셨다기에 뭔가 큰 잘못을 한 거 아닌가 싶어서요.
어, 신경 쓸 거 없어. 별거 아니었으니까.
네. 알겠어요. <laughs> 아, 근데 방금 전 그 여자는 왜 온 거예요?
응, 저희가 그러더라. 엄마가 보고 싶을 땐 엄마랑 같이 살던 통영에 갔었다고. 그 소리를 듣는데 왜 네 생각이 나든지. 그래서 그랬지. 엄마가 생각날 때면 언제든 이리로 오라고.
네.
그랬더니 지 딴에는 그 말이 고마웠던지 이걸 가져왔더구나.
<laughs> 잘하셨네, 우리 할머니. 따뜻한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이요. 아, 아유, 아유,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 여자 결혼했어요.
그, 그래?
할머니도 아시는 집이에요. 대복상사 큰며느리요.
대복상사라면 세란이 친구 강 회장네 말이냐?
네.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아! 아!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한여름밤의 꿈 한번 재미나게 꿨다.
저기요. 저기요. 이봐요! 아, 저, 이봐요! 잠시만! 뭐야, 저 사람?
이리 오세요.
네. 아줌마, 지난번에 누가 우리 집에 기웃거리는 것 같다고 하셨죠?
예.
혹시 남자였어요, 여자였어요?
글쎄, 제가 멀리서 대충 본 거라 거기다 모자까지 뒤집어 쓰고 있어갖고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요.
모자요?
네.
이상하네. 분명 날 보고 도망치는 것 같았는데.
저녁 먹어.
음. 뭐야 이거?
어, 아까 집 앞에 서 있던 여자가 흘리고 간 거.
어떤 여자?
좀 내려와 보세요.